춤추어 가서 더 이뻐진 것 같아요. 진짜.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살짝 전국 노래자랑 vibe로 들어오네. <laughs>
오, 이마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laughs> 깜짝아. Hello, 여러, hello 국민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시간이 참 빠르, 빠르죠? 벌써 이천이십일 년 갔어요. 어떡해? 우리 인탁이 이제 스무 살이에요, 여러분. 어, 깜짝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한두 명, 한두 명씩 들어오네 아주.
니네 뭐해?
지금 되게 chill vibe를 갖고 있었어.
뭐 no more chill vibe.
Why? Don't kill my vibe, bro.
I don't like chill vibe.
<laughs> You don't like it?
Yeah.
Why?
아니.
Why, why you don't like it?
아니 이마가 왜 이렇게 넓어 보이는 거야 지금?
I don't like.
나 이마 되게 이쁜데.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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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Happy New Year!
Up, up,
Happy New Year! 이게 바로 그 발라드랑 이디엠이 섞으면 나오는 나오는 vibe야.
맞아. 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저랑 태오, 태오 오늘 피티하고 왔어요. Flexing, flexing on my exes, on my Model X. Pretty little skinny bitty body, bitty body Model X. 아, 힘들군.
여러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Day to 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음이 왜 왜?
Unbalance.
어, unbalance 느낌이야.
아, unbalance.
Ready? 되게 unbalance한 하모니 지금 만들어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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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였어.
노래 아니었어?
아니 가, 가, 너무 뜬금없잖아,
무슨 노래가 있던 거였어?
Five, six, seven. I know.
I know you belong to somebody new. Tomorrow you belong to
이렇게 저희끼리 있으면 항상 신납니다. 저희 crew에 들어오실래요?
네, 저희 저희는 항상 이제 파티예요.
오, 이거 형 지금 진짜 센데. 우와 씨.
오, 오, 우와, 야 진짜 빠른데?
오.
제가 복싱 좀 했거든요.
이 behind story에 대해서 너무 많이 말하면 안 돼 지금.
아 그래? 어 맞아, 지금 지금 말하면 안 돼.
어, 그치. 지금 너무 많이 말하면 안 돼. 그래서 나도 뭔가 막 뭔가 물어보려다가
Come on, wake up, 나를 따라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is!
주저하지 말고 다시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is! 아, 너는 우리 노래도 모르냐?
너의 꿈을 외쳐 함께 do it like this. 아이, 여, 그, 어, 니 더 이상 말하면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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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러분 오늘 뭐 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인데?
아씨. 지금 이거 제목도 Goodbye nineteen이야.
Goodbye nineteen?
Goodbye nineteen.
그러니까 축제를 열어야지 Goodbye nineteen인데.
텐션 힘드네. 악 시끄러워.
아 시끄러.
<laughs> 여기 악 시끄러워.
더 시끄럽게 해야지.
뭐야?
<laughs> 누구야?
닉네임 기억해놔야겠어. 오케이, 내가 다 봤어. <laughs>
악 시끄러워.
내가 다 봤음.
음, 내가 봤음.
나 이제 가야겠다, 힘들어서.
어디가? 나, 나 이제 숙소 갈 거야.
밥
내 방 갈 거야 나는.
밥을 먹었어?
아니 나 안 먹었어.
안 먹었지.
그 나 나 그 I need to drink.
나도 안 먹.
쉐이크 먹어야 돼, 쉐이크!
어, shake it, shake it, shake it for me.
우리는 왜냐하면 운동하는 사람들이거든.
어, 어, 어.
You, you, you feel, you feel that?
어. 아이고.
어, 난 그런 힘도 없어 지금. 나 지금 힘들어.
아이고.
나 오늘 오늘 솔직히 죽는 줄 알았어. 나 오늘 너무 힘들어서. 맞아. 오늘 너무 힘들어서.
근데 확실히 고구마 먹, 먹고 하면 좀 힘이 더 생기는 거야.
<laughs>
기분 탓인가?
그게 기분 탓이야. 너가 그 마인드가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어, 좋네. 근데 하기, 하기 전에 항상 고구마 먹어야겠다.
어. Bye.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여기에 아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우리 삼각 하트 한번 만들까? 인탁이가 하트 주인공이네. 그래. 전 좀 더 벌려주자. 그치 그치 그치. 나 좀 더 나와봐. 좀 더 나와봐. 친구야. 그렇지. 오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Bye.
우리 형들 아주 어떻게 저렇게 텐션이 높은지 모르겠어요. 물론 저도 높지만 다.